나솔 십육 기가 방송 때부터 로맨스가 아니라 막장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모습으로 매번 화제가 됐는데 이들은 사상 최초라는 단어가 어울릴 정도의 행보를 보이고 있다. 그런 탓일까? 십육 기 멤버들은 급기야 연예인병이란 비판을 받았다. 나는 솔로 라이브 방송에 나타난 영숙은 시상식 수상소감 뺨치는 발언에 이어 영철과 상철은 회비 삼만 원 조건에 팬미팅을 개최한다고 공지하며 논란을 일었고 결국 영철은 해당 공지사항을 삭제, 팬미팅을 취소하는 해프닝이 벌어졌다. 지금껏 연애 프로그램에서 전무후무한 출연자들의 행보다. 방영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영숙의 선 넘는 발언에 옥순이 영숙을 고소한다는 초강수 대응을 내놓았다. 해당 게시물에는 같은 기수인 광수와 정숙을 비롯해 육 기 영수, 사 기 정식, 구 기 옥순 역시 하트를 누르며 지지하기도 했다. 이에 한 누리꾼이 영숙에게 디엠을 보낸 것이 화제다. 에고, 방송으로 보면서 진심으로 응원했었는데 상황이 꼬였네요. 저는 잠시 핸드폰은 내려놓으시고 차분하게 일상으로 돌아가시면 좋겠어요. 방송에서 아기를 먼저 생각하는 현명한 엄마의 결단이 참 마음을 움직였었는데 마음 잘 가라앉히시면서 사과할 건 사과하시고 다시 멋진 엄마로 영숙님으로 활동하시기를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라는 악의 없는 글이다. 하지만 영숙은 뭐가 상황이 꼬여? 너 같은 것들 때문에 더 악플이 꼬여. 미친 꺼져 병신아라고 답했다. 이에 누리꾼들은 자격지심이 심한 건지 선플에 왜 꼬여서 저리 욕하고 그럴까라며 없던 트러블도 어떻게든 만들어낼 듯하다는 반응이다. 즉 꽈배기 쌈닭, 인간 핏볼이라는 것이다. 그녀는 인간 핏볼 외에도 구라 영숙이라는 말을 듣기도 한다. 영숙은 의대생 전남친들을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첫 번째 라방에서 서울대 의대생과 영남대 의대생 두 명을 사귐. 서울대 의대생은 펠로우까지 이, 삼 년 만났음. 항상 만나면 과제했다고 함. 이때 누리꾼들은 서울대 의대생하고 대구 장거리 연애 어떻게 할까? 의대생에서 펠로우까지 이 년 만에 가능한가? 등과 같이 구라일 거라고 했다. 두 번째 라방에서는 서울대 의대생 가지고 너네 말이 많더라. 서울대 의대생인데 공부 못해서 경북대 의전원 왔음. 그래서 만나게 됐다. 이때 누리꾼들은 의대와 의전원이 똑같은데 무슨 의전원을 가냐? 라고 구라일 거라고 했다. 여기서 영숙이 멘탈 터지면서 너네 의대생 안 만나봤어? 나처럼 이쁜 발레 무용하는 애들은 의대생 만나고 다닌다고 시전했다. 영숙은 땜방식으로 구라를 진실로 만들기 위해 다른 구라를 만들고 있는 모양새다. 영숙은 신부님도 그라대요. 어떻게 경각심이란 단어를 모를 수 있냐고라며 그걸 어떻게 사전 찾아보냐. 이러면서 또 광수를 돌려깠다. 라방 댓글에 다섯 명 정도가 경각심이란 단어를 몰라서 찾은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게 맞나? 의심스러워 찾은 거다라고 말했지만 영숙은 들은 척도 안 하고 아주 기고만장해서 광수를 경각심이라는 단어도 모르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렸다. 몇몇 사람들이 우쭈쭈 해주니깐 마치 본인이 지금 뭐라도 된 것 마냥 도가 지나치다. 영숙은 스스로 본인이 연예인보다 더 핫하다고 한다. 뽕이 잔뜩 차서 나영석 피디한테도 당당하게 러브콜을 날렸다. 영숙은 나영석 피디는 연락 주셔라. 유해진 씨와 예능 하나 해보고 싶다. 오래 전부터 유해진 씨를 좋아했다. 굉장히 매력이 많으신 분이다. 똑똑하시기도 하더라. 왜 김혜수 배우가 유해진 씨를 만났겠나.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라고 했다. 그녀는 자신이 출연 섭외가 많이 오지만 웬만한 건 차단하고 딱 한 군데 출연할 거라고 예고한 바 있다. 그녀의 라방은 다음엔 무슨 헛소리를 할지 은근 중독성 있다. 하지만 정상적인 사람이면 영숙을 응원할 수가 없다. 설사 옥순이 자작 댓글을 달았어도 팔로워를 샀어도 영숙과는 비교할 수 없다. 그녀는 진짜 산전수전 공중제비전 겪어봐야 이 모든 걸 멈출 수 있을까? 다 같이 있는 카톡방에서 옥순을 저격하며 옥순이 말 귀도 못 알아듣고 의사소통도 안 되고 말의 요지도 못 알아듣는다며 영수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저런 식으로 모욕감을 주고 영숙은 나솔라방에서 방송에서 봤겠지만 옥순 언니랑 친해요라고 한다. 있을 수 없는 인성이다. 옥순이든 누구든 저런 식으로 당했다면 분노를 느꼈을 것이다. 그녀는 전 남편이 자기 편을 안 들어줘서 이혼했다는 말을 한 적이 있다. 지금은 옥순 편을 드는 십육 기 정숙, 남출들을 저격하고 있다. 영숙의 미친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